아침 만나 그대를 위한 생명보험증권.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지 아니하리라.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 말씀. 하늘회의에서 인간은 비록 범죄하기는 했지만 불순종 가운데에서 멸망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대치물과 담보물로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택하신 자가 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이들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양자가 되도록 예정된 자들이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기를 바라신다. 이는 사람의 속전을 지불하시기 위하여 독생자를 주심으로써 충분한 준비를 해 놓으셨기 때문이다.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기를 거절하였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무조건적 선택, 한번 은혜 가운데 있으면 항상 은혜 중에 있다, 혹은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와 같은 그런 것은 없다. 베드로후서 이 장에는 그 문제가 분명하고 똑똑하게 취급되어 있다. 악한 일을 행하는 어떤 사람의 역사를 기술한 후에 다음과 같은 설명이 있다. 저희가 바른 길을 떠나 미혹하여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쫓는도다. 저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여기에 사도가 경고를 바라는 부류의 사람이 있다. 즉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저에게 나으니라. 베드로후서 이 장에 묘사된 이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른 길로 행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멸망에 이르게 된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 번 은혜가 영원한 은혜가 아니고 한 번 구원이 영원한 구원이 아닌 것입니다. 사람들이 구원을 받으려면 받아들여야 할 진리가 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영원한 생명이다. 그러나 성경은 한때 생명의 길을 알고 진리 안에 즐거워하던 사람들이 배도하고 떨어져 나가서 잃어버림을 당할 위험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다. 그러므로 매일 하나님께 결정적으로 회심할 필요성이 여기에 있다. 한번 은혜 안에 들어오면 항상 은혜 안에 있는 것이라는 선택적 교리를 지지하려는 사람은 누구나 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하시는 말씀을 거역하고 있는 것이다.
에스겔 십팔 장과 삼십삼 장을 보면 악인이라 할지라도 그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겠다고 하셨고, 반대로 의인이라 할지라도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고 범죄하면 그가 행한 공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되지 않고 그 죄로 인해서 죽을 것이라고 분명하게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자로서 영생의 보험증권을 받은 사람들에게 내리시는 은혜들을 그대가 안전하게 확보할 것이냐 아니냐 하는 것은 그대의 행동 노선에 따라 좌우되는 것이다.